자, 태극 이 장 같이 따라해본다. 시작. 아래 맞고 앞굽이. 손은 미리 들고 가야 돼. 똑같아. 손. 자, 이 상태. 이 장 똑같아. 들었잖아. 나가면 뭐가 되노? 오른손 앞에 가잖아. 바로 그냥 그냥 찌르는데 거기서, 거기서. 전혀 어려운 게 아니다. 셋. 위험하게 자연스럽게 되는 거야. 이 상태에서 들어봐. 들면, 자, 옆구리 붙어있어 들면 나가면 뭐다? 오른손 찌르고 신도. 앞굽이. 붙어 있어야 하니까 그냥 푹, 푹 찌르면 돼. 아무것도 아니잖아. 전혀 아무것도 아니지. 다섯. 맞고, 여기도, 여기서 여기서 들어봐. 그냥 어깨만 돌려줘. 그냥 막는 거야. 들어서 여기도. 자, 사분이 어디 있나? 그냥 어깨만, 오른쪽 어깨만 회전하면 딱 막는 거야. 아래 맞고. 자, 붙어. 전부 다 같이 연습하는 거야. 여기서, 여기서. 늦게 오는, 늦게 오는 대로. 자, 이 상태 똑같아. 이건 높이 차야 되기 때문에 무릎이, 자, 요까지 들려요. 들려. 무릎이 들고, 손 사이 들려. 무릎이 손 사이 들리고, 차고. 그럼 어느 손이 앞에 있노? 오른손 앞에 있잖아. 그 손으로 빵. 얼굴 때리는 거야. 가운데 그냥, 여기도 툭 때려봐. 툭. 많이 뻗을 필요 없고 그냥 툭 때려. 툭 이렇게 때려. 툭. 오케이? 여기서 그냥 툭 돌려. 툭 돌려. 그립 때리기가 전에 뻗는 것보다 이게 훨씬 효과적이야. 다시 때려. 요 뻗은 상태에서 툭 돌려. 여기서 뭐다? 확 회전만 해주면 돼. 뭔 말이겠지? 이게 어퍼라고 하는데, 권투에서는. 똑같아, 여기서. 요거 팔꿈치만 돌려주면 장난 아니지, 위력. 여기서 들어봐. 팔꿈치만 돌려. 장난 아니지. 백기 힘줄 필요 여기서 팔꿈치만, 이 상태에서 팔꿈치만 딱 돌리면서 돌아서 아래 막. 자, 이 상태고. 이게 얼마나 중요하겠지? 이 상태에서 맞대야 되잖아요. 여기서 요리 때도 괜찮아. 무릎하고 서로 맞춰, 무릎하고 손 맞춰, 앞으로 쭉 뻗어서 차고. 앞굽이니까 왼손 억수로 때릴 수 있지. 손이, 아, 왼손이 앞에 있잖아. 아, 앞에 있잖아. 이거 툭 때려, 툭. 가운데로, 가운데로 툭 때려. 이렇게 되면 바로 탁 때려주는 거야. 차고 나니까 왼손, 왼, 왼팔 앞에 있지. 빡 때려봐. 바로 뒤로 빼지 말고 바로 때리는 거야. 그 다음에 아래 맞고, 여기, 이쪽 얼굴 맞고. 얼굴 맞고. 자, 돌 때 포인트는 저쪽으로 가야 된다. 짠. 앞으로 가야 되는 상이다. 거울 보고 여기다. 거울을 보면 확실히 보니까 돌려봐. 내 발을 어디로 옮겨서 옆으로 옮기시지. 옆으로 옮겨서. 꽝. 자, 여기 손잡이 딱 먹는 거야. 손잡이 옆에서 딱. 여기, 여기 있어잖아. 때릴 필요도 없고. 요 어깨만 돌려. 오른쪽 어깨만 돌려. 그냥 먹는 거야. 그냥 자연스럽게 돌리, 돌리기만 하면 돼. 땅. 붙인 걸 마지막에 돌리기만 해야 돼. 그 다음에 한다. 아래 막. 그걸 딱 보이지? 그거 왜 필요 없는지 알겠지? 자세가 완벽하게 나오지? 자, 쉽다. 여기다. 왼손에 무릎 맞춰가지고. 차면 오른손 따라온다. 왼손, 오른발 되면 오른손 들리기 때문에 차고 찌르고. 바로 뒤로 빼지 말고 손 뒤에 안 있다. 손은 들린 상태다. 차고 찌르고. 다 끝나면 번호 주십시오. 차고. 아이! 바로!